어제 하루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3월 13일 토요일 새벽 기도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381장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나 캄캄한 밤 죄의 길에 방황했으나 주 크신 사랑 비칠 때보다 어둡 떠났네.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항상 있도다. 내가 예수 믿고 죄짐 벗은 후 마음속에 항상 그 빛 있도다. 저 검은 구름 하늘 덮고 풍랑 일어나 온 세상 캄캄하여도 내 맘에 빛 있네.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항상 있도다. 내가 예수 믿고 죄짐 벗은 후 마음속에 항상 그 빛 있도다.
나 빛 가운데 행할 때에 주 함께하니 이 어두운 세상 등지고 나 전진하리라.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항상 있도다. 내가 예수 믿고 죄짐 벗은 후 마음속에 항상 그 빛 있도다. 나 넓게 퍼진 저 들판을 지나갈 때에 저 영광스런 그 열매 다 추수하겠네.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항상 있도다. 내가 예수 믿고 죄짐 벗은 후 마음속에 항상 그 빛 있도다. 나 잠시 후에 영광의 빛 내게 비칠 때 그 영광스런 주 얼굴 나 친히 뵙겠네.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항상 있도다.
내가 예수 믿고 죄짐 벗은 후 마음속에 항상 그 빛 있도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정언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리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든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괴로운 심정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이제 유다의 배신을 당하시지요. 그런데 이 유다의 배신을 앞두고 있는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는가? 21절의 말씀을 보면 심령이 괴로워 정언하여 이르시되, 너무 괴롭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괴로울 수밖에 없지요. 3년 동안 함께 같이 지내고 말씀을 가르치고, 여러분 3년 동안 함께 동고동락을 한 유다였습니다. 그런데 이 가장 가까이서 지냈던 그의 제자가 예수님을 팔아서 배신하는 일을 우리 주님께서 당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얼마나 쓰리고 아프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이시고 우리 주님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그렇게 걸어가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배신이 무엇인지, 여러분 사람에게 배반을 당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계셨습니다. 친히 그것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우리 주님의 심령이 괴로운 이 마음, 이 아프고 쓰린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주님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이 어려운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제자들이 당혹스러웠겠지요. 누가 그렇게 하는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가 줄 것인데 이제 그것을 받아든 사람이 바로 나를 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주님께서 특별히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더라도 또 유다는 그의 계획을 이루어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일이 지금 계획되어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모든 제자들 앞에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유다는 알겠지요. 예수님께서 자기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다는 사실을 유다는 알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의 생각을 멈추고 그의 계획을 멈추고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 했을 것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시고 죄인들과 함께 하시고 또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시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생각에는 예수님이 좀 더 의기양양하게 많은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박수를 받으면서 세력을 규합해서 여러분 그렇게 뭔가를 이루어내실 것 기대했습니다.
아주 전형적인 우상숭배지요. 성경이 가르쳐주는 대로 그리스도를 믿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그리스도에 대한 상을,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자기가 생각하는 그 틀에 예수님께서 들어오시지 않으니 여러분 그만 예수님을 배반한 것입니다. 제사장들에게 팔아넘기려고 한 것이지요. 돈이나 벌자. 여러분, 이것은 우리들에게 큰 도전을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십자가를 지시는 그리스도, 고난당하시는 그리스도, 여러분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그리스도, 섬기시는 그리스도, 성경이 가르쳐주는 대로 예수님을 우리가 바르게 믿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 자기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이렇게 하셔야지, 자기가 생각할 때에 그리스도라면 이렇게 하셔야지, 여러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주님께로 가면 여러분 그것이 어떻게 우리 주님과 마음이 같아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를 믿기가 아마 상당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마지막 유다에게 지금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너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일이 무엇인 줄 아느냐? 우리 주님이 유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면서 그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지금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는 이 예수님의 요청을, 사랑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래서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자기가 생각했던 일을 이루려고 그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간파하고 계시지요. 주께서 우리의 잘못과 허물을 들추어내실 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 사실을 인정하고 주님께로 돌이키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그대로 실행에 옮기려고 지금 그렇게 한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받아야 될지, 유다처럼 되지 않기를 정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여러분 마지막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나가니 밤이더라. 아주 상징적인 말이죠. 지금 유다가 밤 가운데 행했다는 것입니다. 어둠이 유다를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빛 가운데로 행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빛이신 주님의 말씀 안에서 빛 가운데 행할 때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둠 가운데 다니고 어둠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을 때에 여러분, 우리는 필히 넘어지고 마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유다의 영적인 환경이 어땠는지를 오늘 요한이 이 말을 통해서 이 표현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밤이었더라. 유다가 밤 가운데, 어둠 가운데 거닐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여러분, 빛 되신 우리 주님의 말씀 안에서, 빛 되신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다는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우리 주님을 믿지 못하고 주님을 배반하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배반하는 자리에는 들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성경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리스도를 배우고 그리스도를 또 깨닫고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 주님을 더 잘 섬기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자의 배신을 당하게 될 우리 주님, 그 마음이 어떠하셨는지 참 심령이 괴로우신 우리 주님의 마음을 저희들이 오늘 또 엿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예수님의 마음을 괴롭게 해드리는 자들 되지 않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주님은 마지막까지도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는데 이 유다는 이 말씀마저도 저버리고 그가 원래 생각했던 대로 그렇게 예수님을 배반할 수밖에 없었던 그 배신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 모습을 저희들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가 생각했던 그리스도, 성경이 가르치고 주님이 말씀하신 그리스도의 모습과 달랐다는 것을 저희들이 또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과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 모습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게 해주시고 주께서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신 대로 주님, 저희들 주님을 섬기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 지시는 주님이시고 섬기시는 주님이시고 나귀 새끼를 타고 계시는 우리 주님이신 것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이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유다가 그 마음에 생각했던 것을 실행하기 위하여 나갔을 때가 밤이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 이것이 유다의 영적인 환경이었다는 것을 저희들이 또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유다는 어둠 가운데 살았고 어둠에 사로잡혀서 살았다는 것을 저희들이 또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빛 가운데 행하게 해주시고 빛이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저희들의 삶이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